하나님과 주가 무엇을 행하시는지 보고 깨달아라. 본문 이사야 14장 27절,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 이사야 14장 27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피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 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일 때가 있느니라. 매일 하나님과 주는 목적을 두고 행하십니다. 매일 행하지 않으면 뜻을 이룰 수 없으니 매일 그날에 해당되는 일을 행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행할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매일 하나님이 정하신 목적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깨닫지 못하면 지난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룰지라도 감사하지 못하고 기뻐할 줄 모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주를 통해 행하시는 매일매일이 중요합니다. 이제 매일 행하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지혜와 지식으로 질서 있게 행하는 여러분 되길 기도합니다.